방심하면 순식간에 살찌는 음식 첫 번째, 초밥입니다. 생선은 포화지방이 적고 기름으로 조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로는 살이 찌지 않습니다. 그러나 초밥에는 밥이 추가되고 간을 맞추기 위해 소금과 설탕이 들어가고 마요네즈나 데리야끼 소스까지 함께 먹으면 초밥 한 개당 칼로리가 70칼로리를 넘어가게 됩니다. 두 번째, 각종 전입니다. 동태전, 깻잎전, 버섯전, 산적 등의 전은 150g을 먹으면 약 400칼로리에 육박해 전 한두 개만 먹어도 밥 한 공기 분량을 먹은 셈이 됩니다. 세 번째, 약과입니다. 약과는 밀가루와 조청, 꿀, 참기름 등을 반죽한 후 기름에 튀겨 만들기 때문에 100g당 400칼로리가 넘는 칼로리 폭탄 음식입니다. 네 번째, 김밥입니다. 김밥은 기본적으로 밥이 주재료이고 여기에 참치나 치즈 등의 속재료가 들어가게 되면 한 줄에 600칼로리에 육박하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짜장면입니다. 짜장면의 경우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면이 주재료로 한 그릇에 800칼로리에 이를 정도로 고열량 음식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와팁.